학교 개방에 대한 김경시의원의 한마디입니다.
지금 이제 학교 개방에 대한 관심들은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건강한 삶을 위해서 많이 운동을 해야 된다. 그런데 마땅하게 공간이 없다. 가장 가까이 있는 곳, 그리고 쾌적한 곳, 그곳이 바로 학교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에서는 개방이 어렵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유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학교가 다 관리 책임을 가지고 있는 거죠. 경제적인 것도 법적인 것도 안전도 모두 다 학교에서 관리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국회에서 학교 개방을 하면 그거에 대한 책임을 지자체에다 줄 수 있다라고 하는 법이 발의는 되었는데 아직 통과는 안 됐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 서울시 조례에서도 얼마든지 피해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여러 의원님들과 함께 제가 대표 발의를 해서 학교 개방해라. 단지 이런 이유 말고서는 무조건 개방해 라고 하는 조례를 발표하기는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갈 길은 멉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법이 또 통과가 된다면 아마 이제 훨씬 더 학교장님들에 대한 책임이 가벼워지기 때문에 쉽게 되겠죠.
김경 의원님의 말에 공감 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